일단 선수로서의 나의 목표는
올림피아 같은 큰 무대를 한번 나가보는 게 목표긴 한데 아직은 제가 제 스스로가
제 스스로가 용납이 안 되고 제가 진짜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 들 때쯤에 나오고 싶은데
아직 몸이 안 돼서 조금 몸이 더 좋아지면은 비벼보기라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아직 한 1, 2년의 시간이 좀 더 필요할 것 같고
세계적인 시합에 나가서 우리나라 이름으로
대한민국 사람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세계 무대에 나가서
성적을 내는 게 보디빌딩 팬분들한테
국뽕이라고 하나? 그런 걸 좀 느끼실 수 있게 하는 게
국뽕을 느끼게 해드리고 싶어요. 제가 아직은 많이 모자르지만 향후 한 3년 이내에 제가 꼭 해외 시합에 참가해서 네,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top 10 안에 드는 게 목표입니다. 212로.
부족할 수 있지만 정말 212 내에서 특출난 재능을 지닌 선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Fucking beast, bro.
네, 이럴 수도 있네요. 정말 축하드립니다. 568번 김건우 선수입니다.
가자, 올림피아.
지훈님.
네.
지훈님은 이번 올림피아 때 사람들의 기대가 좀 크지 않습니까?
너무 부담이 큽니다. 네. 일단은 여지껏 이제 시합을 준비하면 거의 뭐 1등을 다들 준비하려고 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약간 그런 것도 아닌데 불구하고 워낙 세계적인 또 권위적인 또 대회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목이 좀 쏠리고, 거기다가 이번에 또 뭐 이런 말이 들리던데 이제 약간 세대 교체도 되면서 약간 좀 이번이 약간 뭐 드림팀이다라는 약간 그런 말이 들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수식어 자체도 너무 부담이고, 네. <laughs> 그래서 그래도 그렇게 얘기해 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긴 한데 또 이제 어떻게 보면 보답을 또 해야 되다 보니까, 네. 그래서 최대한 더 다른 대회 준비했을 때보다 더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것 같고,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욕먹지 않기 위해서 네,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뭐부터 할까요? <laughs> 프레스를 먼저 할까요?
뭐다?
할게 지금 프레스 아니면 저 사이드 머신밖에 없는 것 같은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늘 추석 연휴인데 지금 눈치 싸움 잘못해가지고 운동을 못할 정도로 사람이 많아서 지금 지훈이가 또 저랑 이제 올림피아 출국하기 전에 같이 운동하러 내려왔는데, 작년에도 사실 몬스터짐 나가기 전에 같이 운동하고 둘 다 성적이 좋았거든요. 그래서 또 좋은 기운 나누러 출국 전에 왔습니다. 아, 그때도 어깨 했다 그래. 그때 우리 어깨 했잖아.
네, 그렇죠. 그 순간 다시 재현하기 위해서.
<laughs> 한 6, 5, 6세트 하는 것 같은데. 종목당.
종목당 7, 8, 9, 10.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와. 어허.
뭐, 아, 어태식이 이거.
아, 야, 잊혀질 때쯤 또 갑자기 또 <laughs> 오태식이.
사진 넣으리.
<laughs>
영상에.
마지막 세트 한번 드랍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하자.
20짜리가.
어제 고탄하고 오늘 원래 월요일 돌아온 아침에 공부 안 산다.
아, 오히려 그럼 무리 가죠.
계속 그냥 쉰다. 그냥 쭉 쉬다가 운동 한번 하고 컨디션 좀 땀 흘리고 나면 돌아오면 그때 이제 저녁에 유산소 타고 그 뒷날부터 올려들어.
순환, 다시. 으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우와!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아이씨. 니도 한 15일 있다 오지?
2주. 예. 아, 이게 가야지 조금 리프레시 돼서 좀 하는데, 예.
실감이 날 것 같다 하면.
막 뭐 키온이랑 같이 운동 한번 하자 했어요.
아, 근데 키워 모르겠고 이름 뭐더라? 아무튼 212 중에 머리 존나 작은 애 있어.
Top class예요.
아니야, 이번에 올림픽 하는 애인데,
아,
아무튼 걔, 그러니까 걔랑 같이 운동을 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자. 하나, 둘. 우.
이번에도 압살 무대 잘 봤습니다. <laughs> 압도 압살. <laughs>
왕자님.
여덟, 아홉, 열, 하나. 나이스.
와, 씨.
우. 요새는 프레스를 하나밖에 안 해가지고.
아, 하나 더 할까?
네.
스미스로 하거나, 아니면 덤벨로 하거나, 아니면 이걸로 하거나.
아, 이걸로 하시죠. 안정감 있게. <clears throat> 확실히 시즌 때는 프리를 좀 줄여가지고.
세 장으로 시작하자.
3장.
세 장. 이거 아마 팔레 올려야 될걸?
아, 네. 8번.
저 하나 더. 니 하나 더 올려야 될 수 있겠다. 일단 해보자.
아, 네.
아, 거기 갖고 하나.
아, 여기 잡아요?
아, 니 편한 대로 해.
아. 그러면 하나 더 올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당연히 첫째도 둘째도 컨디셔닝. 네. 이게 어느 특정 부위가 뭐 진짜 좋다 해도 무대에서 결국에 컨디셔닝이 안 받쳐주면 이제 끝이어서, 또 이제 제가 작년에 대만 때 아주 그냥 컨디셔닝 망쳐서 많은 비판을 또 받았기 때문에 이번에 최대한 좋은 컨디셔닝으로 올라갈 예정이에요.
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 둘, 이야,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열.
오,
이거 하고 업라이트 로우 하고
네,
업라이트 로우 하고 후면 넘어가면 되겠다.
네, 확실히 부산이 더 덥네요. 와, 제가 7월에 갔다 왔었는데 그때 최고 온도가 47도, 47도까지 올라갔었는데, 근데 저희 갈 때쯤이면 그거보다는 좀 괜찮을 거예요.
존나 없다는데?
그래서 그때면은 진짜 거의 그냥 자연스럽게 수분 조절 알아서 돼가지고
아, 근데 우리 10월달 우리 갈 때쯤 되면 괜찮지? 좀 낫지?
그나마 좀, 예, 반팔 입고 그래도 반팔 반바지 입어야 돼요. 그래도 저희 갈 때쯤이면 이제 지방이 더 많이 빠진 상태여서 추울 수도 있어요. <laughs>
하나, 둘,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유일한 낙? 없다.
<laughs> 유일한 낙, 하루하루 디데이가 깎이는 거. <laughs>
아, 근데 낙이 없네요, 생각해보니까. 그냥 운동하는 게 뭐 나아가겠나. 지금은 사실 운동이 재밌어서 할 단계는 지났지. 지금 그럴 단계는 아니, 시기는 아니고, 지금 많이 배고프고 항상 잘 못 먹고 하다 보니까 또 시합도 다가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운동이 약간 의무적인 느낌?
지금은 진짜 본업.
진짜 본업 모드.
몇 시 도착이세요, 미국?
여기가 9시, 저녁 9시에 인천에서 타서.
아, 똑같겠구나. 그럼 저도 9시에 출발하거든요.
도착하면 한 오후 한 3시, 4시?
4시, 네, 그쵸.
어, 그쯤 되는데.
그러면 도착하자마자 바로 헬스장 가실 거예요?
바로 에어비앤비 그거 갔다가 짐 풀고 헬스장 가야지.
아, 짐 풀고. 어디 헬스장 가실 거예요?
일단 드래곤 레이어 갈 것 같은데.
아, 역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열, 하나, 둘, 셋, 넷, 나이스. 그나마 좀 친한 사람들이 많이 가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여병도 하고 니도 하고 뭐 재훈이도 하고.
네. 재훈이도 있고. 보니까 저번에 여비 형 계속 강민이 형도 꼬시는 것 같던데.
가면 올 것 같은데 느낌이 뭔가 올 것 같다.
<laughs> 그쵸? 거의 다 모이는 느낌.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아, 와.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와.
아홉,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두 개, 넷, 라스트.
와.
후!
와우.
심해.
고맙습니다.
고맙다. 딱 이 7번 잡을 때 이 정변 몸매 같은 거 입어서 이거 좀 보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그 백 잡을 때 다리 안 내려갈 거지.
그런 거를 이제 배열할 때 색깔을 맞춰야 될 거야.
검정 아니면 조명은 요거는 커팅 뭐 하나?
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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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다. 네, 근데 여기 있는 이거는 전선이 들어오고 있다 이거. 저거는 커팅이 안 되고. 색깔은 무시하고
색깔 그냥 어우러지게 놔두고.
그냥 섞여 있게 놔두고. 나는 커팅 머신 한 줄로 쫙 깔라 있지.
근데 핀 머신은 핀 머신대로 놔두는 거 맞지? 핀 머신은 핀 머신 부위별로 이렇게 쭉 선별해가지고 놔두고, 그리고 높낮이를 체크를 많이 해야지 우리가. 높은 게 여기는 제 전재산을 투자한 2호점입니다.
안쪽이 높게 들어오고.
와,
1호점에서 열심히 벌어가지고 이제 여기다가 또 이제 모든 자본을 다 투자했기 때문에.
네.
근데 이걸 내가 좀 마무리까지 보고 가야 되는데 미국을 가야 되니까 오늘이 아마 오픈하기 전에 마지막 이제 둘러보는 거죠.
아, 그러니까요. 내일 가죠, 우리.
내일 가지 우리. 니도 내일 간다니. 준비해래. 어떤데 현준아?
아, 저 너무 떨리는데요.
아니 여기 어떠냐고.
아, 여기요? 아, 근데 이 트랙이 엄청 특별한 것 같아요. 형 지금 눈이 좀 똘망똘망하시네요.
일단 지금 미완성 상태이긴 하지만
네.
지금 잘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스트렝스 존이고,
네.
여기는 이제 그 압도 의류 파는 곳. 우리 건남짐 굿즈하고 압도 의류 같이 파는 곳.
음.
멋지게 바뀔 겁니다. 여기 이제 우리 건남짐 시그니처 포토존.
아, 이거.
알지?
카운터가 진짜 크다. 봐봐. 카운터.
근데 2호점을 내겠다고 이렇게 계기가 뭐예요?
뭐 하나 더 할 때가 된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제 밑에 있는 직원들이 이게 또 이렇게 호점 확장해야 또 더 나은 이런 근무 조건을 제시해 줄 수도 있고 직급도 올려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그냥 뭐 돈을 더 벌겠다 이런 마음보다는 그냥 2호점을 크게 해서 부산하면 건남짐이니까 좀 건남짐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여주고 싶습니다.
네. 네. 어, 트레이너 뽑는 기준이 있어요, 형만의?
있지?
어떤 건가요?
눈빛.
아, 눈빛.
눈빛이 제일 중요하다.
오.
그 백종원 혹시 영상 본 적 있나? 그 사장님한테 눈빛이 나랑 다르다면서 백종원 씨 비추다가 갑자기 비추는데 눈빛 흐리멍텅하게 이랬다 얘가.
아, 네. 네.
남자는 눈빛입니다 진짜. 남자 눈빛으로 모든 걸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음.
형님, 저희 <laughs> 저 진짜 내일 가는 거 맞죠?
네, 가자 좀 이제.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한국에 있는 지인들한테 그 실수할까봐 내가 조마조마하거든.
네. 아, 그래요?
빨리 떠나고 싶다. 그래서 꿈에 그리던 이제 본토에서 보디빌딩 life를 뭐 짧지만 한 2주 정도 이제 즐길 수 있으니까 이제 Olympian들이 모이는 센터에 가가지고 운동하면서 자극도 받고 또 남은 기간 열심히 준비해야지. 뜨거운 그 열기를 한번 느끼고 싶다. 오늘 이제 한국에서 마지막 운동하고 짐 싸가지고 이제 내일 또 출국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 후회 없이 열심히 하고 다녀오겠습니다. 부산에 내 없어도 괜찮겠지? 보안관이다 내가.
일단 아무런 지장이 없을 것 같긴 해요. <laughs>
아, 내가 안 지키면 불안한데. 네, 저는 이제 부산을 떠나서 올림피아가 열리는 라스베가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Las Vegas. Explore the towering skyscrapers, bustling streets, and endless possibilities. Sit back, relax, and soak in the mesmerizing aerial views of this iconic metropolis.